사용하지 않고 길이가 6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 철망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60입니다 지금. 그쵸? 닭장의 최대 넓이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그럼 여기에 요만큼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여기의 길이도 x가 될 거고, 여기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60에서 얼마를 빼야 돼? 2x를 빼야 됩니다. 60에서 2x를 뺀 거죠. 그럼 닭장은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게 넓이입니다. 넓이를 y라고 하면 x 곱하기 60 마이너스 2x가 넓이라고요. 그럼 얘는 위로 볼록입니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2x 제곱이라서 위로 볼록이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어? 얘의 방정식의 근, 이것이 0, 이것이 0. 그럼 여기가 30이 될 거고, 여기 이것이 이 방정식의 근이 30이 될 거고, 여기는 0이니까 이렇게 된다고요 지금. 그러면 최고 높이가 여기라고 지금 최고 높이가. 어? 맞아? 그럼 x가 얼마일 때 x가 얘하고 얘를 더해서 2로 나눈 거 15가 된다고. 그럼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된다고? 15를 집어넣으면 최대 넓이가 된다고. 여기다 15가 되면. 그럼 여기가 15가 될 거고 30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넓이는 450이 되겠네요.